다현아, 진짜 오랜만이다. 요즘 어때? 잘 지내지?
응, 나야 별일 없지. 오랜만에 얼굴 보니까 좋네. 요즘 뭐 하면서 지내?
나는 요즘에 사람들 안부 묻는 일을 시작하게 됐어.
안부를 묻는 일?
응, 꼭 친구가 아니라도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 주민들부터 내가 만나는 사람들 모두 잘 지내냐는 안부를 묻는 거지.
좋네. 생각해보면 요즘은 가까이에서 살고 있는 이웃 주민들과는 인사도 안 나누고 사는 것 같아. 뭔가 예전 같지가 않거든. 나는 우리 제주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중에 정낭이 있어. 뭔지 알지?
정낭 알지? 요즘은 집집마다 대문이 있지만 옛날에는 대문 대신에 정낭이 있었잖아.
그게 안부를 대신해주는 수단이기도 했고.
맞아. 그때는 앞집 정낭만 보고도 사람이 집에 있는지 없는지도 알 수 있었다는데 요즘은 그런 게 점점 사라져서 찾아보기 힘들어.
그렇게 서로의 안부를 가장 쉽게 알 수 있었던 우리 제주가 지금은 고독사 증가율 전국 1위라는 불명예스러운 타이틀을 가지게 되었대.
고독사 증가율 전국 1위?
전국에서 고독사가 가장 가파르게 늘고 있는 곳, 바로 우리가 사는 제주입니다.
2017년부터 2021년 사이 5년 동안 연평균 증가율은 38.4%로 전국 평균 증가율 8.8%를 크게 웃돌며 가장 가파릅니다.
아까 내가 안부를 묻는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했잖아. 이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어. 지금부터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때는 1974년 봄이었어. 오늘의 주인공은 정호 씨야. 정호 씨는 3남매 중 첫째였는데 남동생과 여동생이 있었고 홀어머니 아래서 자랐지. 어머니는 항상 일을 하러 나가셔야 해서 동생들을 돌보는 건 정호 씨 몫이었어.
정호야, 오늘도 잘 부탁한다. 엄마가 일하러 가야 해서.
네, 엄마, 걱정 마세요. 동생들은 제가 잘 돌볼게요.
이제 막 국민학교에 입학한 정호였지만 동생들도 잘 챙기고 집안일도 알아서 잘하는 착한 아이였어.
하지만 어려운 집안 사정 탓에 가세는 점점 기울어져만 갔지. 학창 시절에도 낮에는 공장에서 일을 했고 밤에는 야간 학교를 다니며 학업을 이어갔을 정도로 성실하게 살아왔어.
오랜 세월 너무 몸을 혹사시킨 탓일까? 여러 질병이 정호 씨를 괴롭히기 시작했어.
아이고, 많이 아프신 거야?
정호 씨도 힘들게 시간을 내서 검사를 받았어. 선생님, 검사 결과가 많이 안 좋은 건가요?
정호 씨, 당분간은 일을 쉬어야 합니다. 몸이 많이 안 좋아요.
집으로 돌아온 정호 씨는 침대에 누워서 눈물만 흘렸어.
열심히 살아왔지만 주변에서 아무도 없었거든. 가족들도 뿔뿔이 흩어져서 연락이 안 된 지 오래되었고 친구조차 없었어.
이렇게 살다 가는 건가? 하지만 정호 씨는 이게 끝이 아니었어. 서귀포 사각지대 제로를 위한 복지 매니저가 있었으니까.
사각지대 제로를 위한 복지 매니저?
응, 서귀포시 퇴직공무원 사회공헌 사업인데 정호 씨처럼 사회적 고립 가구나 위기 가구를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현장 중심의 위기 대응 체계를 구축하는 사업이야.
정호 씨는 이번에 우리 복지 매니저에 의해서 발굴되었고 그동안 혜택을 받지 못했던 기초생활수급자로 지정받을 수 있었어.
그리고 정호 씨의 간절한 희망으로 정호 씨가 할 수 있는 일자리 알선까지 준비 중이야.
아, 그럼 아까 안부를 묻는 일을 시작했다는 게 이거였어? 아, 너무 좋은 일 하고 있네.
고마워. 나도 퇴직하고 나서 우리 서귀포에 봉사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침 좋은 기회가 있어서 참여하게 되었어.
좋다. 진짜 좋아. 나도 주변에 이렇게 힘든 상황에 있는 이웃이 없는지 한번 둘러봐야겠어.
그래, 그렇게 주변에 혼자 계신 분들에게 한 번 더 관심을 가져준다면 이런 문제들이 점차 해결되지 않을까? 혹시나 너도 그런 분들을 찾게 된다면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나 서귀포시청 주민복지과로 연락 줘. 알았지?
응, 꼭 연락할게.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고, 우리 자주 연락하고 지내자. 나도 앞으로 안부를 물으며 다녀야겠어. 고마워. 화이팅!
화이팅!
서로 안부 묻는 서귀포로 사각지대 제로 만들어가요.
사각지대 제로 만들어가요.